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병행 구절이 담겨있는 마태복음 칠 장에는 예수님의 주옥 같은 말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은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은 상대편을 쉽게 판단하고 비난하는 본성을 가지고 있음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상대에게도 그 비난과 또 비판하는 시각이 그들에게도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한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이 부족한 사람이며 또 죄가 가득한 죄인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삶을 포기하고 싶고 그만두고 싶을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마다 소망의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새로운 일을 향하여 도전하게 하시고 또 그 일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늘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행하는 대로 갚으시는 공의의 하나님으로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그의 행위대로 갚지 아니하시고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으로 길이 참으시고 돌이켜 회개하기를 도르-, 기다리시는 아비의 심정으로 그의 백성을 대하시는 분이십니다. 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또 이십사 절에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 되어지지 아니하고 말씀을 듣는 대로 깨닫는 대로 실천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어지며 또 말씀대로 실천하여 반석 위에 집을 지어가는 좋은 건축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마태복음의 수많은 예수님의 주옥 같은 말씀 중에서 유독 칠 장 십이 절에는 이를 설명하는 부가문이 더 추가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모세의 오경과 또 그 외의 모든 선지자의 내용을 대표할 수 있는 말씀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말씀은 이천이십일 년 한국의 신학자들이 선정한 열세 개의 성경 구절 중에 하나로 선정되어 있을 만큼 신학자들에게도 주목받는 성경 구절입니다. 또한 로마의 황제는 이 말씀을 황금으로 새겨서 늘 바라보며 실천하기를 애썼다고 하여서 이 말씀을 황금율이라고 따로 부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무엇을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또 누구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또 우리가 이 말씀을 실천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의 하나님이시며 또 섭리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경외함으로 대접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한 성경학자가 예수님에게 이 성경 말씀 중에서 가장 으뜸이 되어지는 성경 구절을 예수님에게 물었을 때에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으며 사랑을 입을 때에 행복한 존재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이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삶으로 실천하며 또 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성경이 교훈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을 다하여 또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지켜 행해 내는 오늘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또 누구를 대접하는 자가 되어야 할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둘째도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데 먼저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우리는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며 또 그를 선히 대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우리의 마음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뜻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며 이웃을 섬기우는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대접받고자 애쓰는 자 되어지지 아니하게 해주시고 대접하는 자가 되어지며 섬기우는 자가 되어지는 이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에 되어질 모든 일들 위해 하나님의 감찰하심과 또 도우심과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